안녕하세요. 이야기가 있는 송운당 하경서재 박하경 작가입니다. 가을이 오매 심장 두근반 세근반 설레이다가 벌써 11월의 여백 앞에 서 있습니다. 월영이순옥 시인의 시 눈물벽을 소개하려고 꺼내다가 폭풍처럼 휘몰아쳤던 미국 작가 토마스 하디의 테스가 치고 나옵니다. 학창시절 밤새 눈 벌겋게 읽으며 아파했던, 아침이면 눈이 팅팅 부어 올랐던 기억 속의 테스를 만나봅니다. 테스는 영국의 시인이자 소설가인 토마스 하디가 1891년에 발표한 장편 소설입니다. 테스는 당시 영국에서의 남성 중심의 이기주의와 여성의 처녀성에 대한 사회적 인습 때문에 희생당한 여인의 삶, 행복과 불행을 섬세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소설의 주인공 테스는 가난한 집 맏딸입니다. 아버지는 무능력한 술 주정뱅이였고 6명의 동생들을 돌보고 있었죠. 집안의 생계를 돕기 위해 먼 친척 집으로 일을 하기 위해 떠났는데 그 친척 집은 부유한 더버빌가였습니다. 더버빌가의 하녀로 일을 하기에 떠났는데 더버빌가의 망나니 알렉은 테스에게 첫눈에 반하게 되고 자신의 정부가 될 것을 끝없이 요구하다가 결국 숲속에서 테스를 강간합니다. 테스는 아이를 임신하게 되자 도망쳐 집으로 돌아와 아이를 낳았죠. 그러나 사생활한 이유로 교회는 세례도 거부하고 결국 아이는 죽습니다. 테스는 멀리 있는 농장으로 떠나 농장에서 소 젖을 짜는 일을 하다가 목사의 아들인 엔젤 클레어를 만나 서로 사랑에 빠지게 되죠. 엔젤의 구혼을 받고 테스는 고심하다가 결국 엔젤이 자신을 진실로 사랑함을 느끼고 구혼을 받아들입니다. 엔젤과 결혼하던 날 밤에 과거의 불행한 일을 남편에게 고백을 하고 엔젤과 결혼 생활은 불행해집니다. 엔젤은 테스의 과거를 용납하지 못하고 방황하면서 테스를 두고 혼자 브라질로 떠나버립니다. 테스는 남편인 엔젤 클레어를 기다리면서 열심히 살려고 하지만 테스의 부모와 형제가 마을에서 쫓겨날 처지에 처하게 되고 결국 아버지가 죽게 되자 테스는 가족들을 위해 어쩔 수 없이 알렉의 정부가 되고 말죠. 이런 상황에 방황을 그치고 남편 엔젤이 테스에게 돌아옵니다. 테스를 사랑하게 되어 결혼한 엔젤 클레어가 테스를 다시 찾아 돌아오게 되면서 테스는 엔젤에게 가기 위해 알렉을 죽이게 되고 엔젤과 도망치는 여정에 놓이게 되죠. 남편 엔젤과 도주하면서 옛사랑을 되찾고 인간의 행복이 어떤 것인지 알게 되지만 오래 가지 않아 살인범으로 체포되어 형장의 이슬로 사라집니다.
고딩 때 가정선생님이 순결이 중요할까 목숨이 중요할까 질문을 하셨지요. 우리 반 아이들이 뭐라고 답했을까요? 지금 생각해도 어이없는 답투도 있었는데 선생님이 그러시대요. 뭐 순결 중요하다. 그러나 목숨만큼은 아니다. 그러니 목숨보다 위에 두지 마라. 테스의 순결은 시대를 잘못 만나 목숨 위에 있었던 걸까요? 월영 이순옥 시인의 눈물벽 들려드립니다. 눈물벽, 월영 이순옥. 어둠과 밝음이 공존하는 수많은 하얀 빛이 쏟아져 내리고 있는 곳. 기억 뒤편으로 누르고 있던 물줄기 순식간에 공간을 잠식했다. 정적, 그 정적을 담고 있을 고뇌. 겨울 안개처럼 낮게 떠돌고 차마 건너지 못하던 강에 더욱더 깊은 수렁이 생긴다. 사막의 어둠에 하얀 선이 그어진다. 온갖 뜨겁고 차갑고 날카로우면서도 공허한 감정들. 머릿속을 찢고 나오지 못하도록 오래된 기억 꾹 움켜쥐면 가슴 아래서 요동치는 기억의 왜곡. 삼류 디자이너가 개발한 허접하기 짝이 없는 캐릭터처럼 일상화하는 어색한 안면 근육. 충동에도 이유가 있다. 이유 없이 보이는 일들에도 다 이유가 있듯 가슴 저리게 만드는 저 영롱한 유성, 그 황홀한 빛깔에 취해 글자로는 알 수 없는 교묘한 비밀, 비틀어진 흐름, 손목이 감기고 있는 건지 마음이 감기고 있는 건지 버석거린 웃음 서럽게 찔러댄다.